별표 별표 한지민, 악플러 고소로 본 연예인 명예훼손의 심각성 별표 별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배우 한지민이 공식적으로 악플러 고소에 나섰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동안 공공연히 온라인상에서 벌어지고 있던 악의적인 비방과 인신공격에 대한 문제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한지민의 소속사 엔터테인먼트는 배우 한지민 씨에 대한 악플러 고소건에 대해 알려드린다고 발표하며 이에 대한 법적 대응을 본격화했다고 밝혔다. 이 발표는 한지민을 향한 악성 댓글과 허위 사실 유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결정적인 조치였다. 벨엔터는 한지민 배우에 대한 악의적인 비방과 인신공격을 일삼고 무분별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정황을 확인했다고 전하며 서울 강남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다. 이 과정에서 소속사는 법무법인을 선임하고 법적 절차를 거쳤다고 설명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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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 상에서의 악성 댓글과 명예훼손 문제. 악성 댓글은 그저 몇 사람의 개인적인 의견이 아닌 사회적인 문제로 확산되고 있다. 특히 연예인들이 타겟이 되면서 그 피해는 단순히 정신적인 고통을 넘어서는 경우가 많다. 한지민 역시 이러한 피해를 경험한 연예인 중 한 명이다. 악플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포털 사이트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악의적인 비방을 지속적으로 퍼뜨리고 때로는 사실을 왜곡하거나 전혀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경우가 많다. 한지민의 소속사 엔터테인먼트는 이러한 행위들이 단순한 악의적인 댓글이 아니라 명예훼손과 모욕에 해당하는 중대한 범죄임을 강조했다. 온라인상에서 저희 소속 배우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인격을 모욕하는 행위는 명백한 범죄 행위라는 경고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잘 보여준다. 발엔터테인먼트는 합의와 선처는 절대 없음을 알려드린다고 말하며 향후 법적 대응을 더욱 강화할 계획임을 시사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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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플러와의 전쟁, 법적 대응의 중요성. 이번 고소 사건은 단순히 한지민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연예인들이 온라인상에서 마주하는 심각한 위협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있다. 한지민의 경우 소속사는 향후 에스엔에스, 온라인 커뮤니티, 카페, 포털 사이트 등에서의 명예훼손과 모욕에 대해 지속적으로 강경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다. 이로써 한지민의 팬들과 대중들은 연예인들이 겪는 고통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며 더 나아가 인터넷상에서의 악플에 대해 더욱 심각하게 고민하게 될 것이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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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의 제보와 사회적 역할. 한지민의 팬들 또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팬들은 자신들이 목격한 악성 댓글이나 사이버 범죄에 해당하는 내용을 제보하며 소속사의 고소 준비와 대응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연예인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명예와 인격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참여는 단지 팬들만의 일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악플에 대한 법적 책임을 묻는 중요한 신호탄이 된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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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지민의 새로운 시작과 공개 연애. 한편 한지민은 최근 드라마 인사하는 사이의 촬영을 마치고 차기작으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을 선택한 바 있다. 그녀는 연기 활동뿐만 아니라 최근 밴드 잔나비의 최정훈과 열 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공개 연애를 시작한 것으로 화제를 모았다. 그녀의 공개 연애는 데뷔 이후 처음이었으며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이 더 시즌즈 최정훈의 밤의 공원에서 만난 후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특히 한지민은 잔나비의 팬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들의 관계는 더욱 주목을 받았다. 이러한 사적인 부분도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반응을 일으키며 논란의 중심에 섰지만 그녀는 이에 대해서도 당당히 자신의 입장을 밝혀왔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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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연예인과 악플, 그리고 우리의 책임. 이번 한지민의 고소 사건은 단지 한 연예인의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우리 사회에서 연예인들에 대한 비판과 악의적인 공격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환기시키는 사건이 되었다. 연예인들은 대중의 관심을 받는 만큼 그들의 사생활과 인격에 대한 공격도 가중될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권리가 무시되거나 그들의 명예가 아무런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이는 결코 공정한 사회라고 할 수 없다. 한지민의 사례는 악플에 대한 법적 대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기회가 되었고, 앞으로도 연예인들, 특히 그들의 인격과 명예를 보호하는 법적 절차는 계속해서 강화되어야 할 것이다. 한지민은 자신의 연예인으로서의 커리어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된 모든 부정적인 의견과 싸우는 과정에서 한층 더 강해졌고, 이제는 이러한 싸움을 통해 악플을 넘어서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다. 그녀의 용기 있는 대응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연예인에 대한 대중의 인식 변화와 더 나아가 온라인 상에서의 책임 있는 행동을 촉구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